일본군의 용이 사냥. 이케다 중좌는 호랑이 마을 공터에 마련된 임시상황실에서 백두산 일대의 지도를 펼쳐놓고 각 부대를 이끌고 온 지휘관들과 작전회의 중입니다. 짧게 쳐올린 희끗한 머리에 쭉 찢어진 날카로운 눈으로 상황 설명을 듣고 있는 이케다 중좌의 표정은 얼음처럼 싸늘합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지휘관은 다름 아닌 가지오 대위입니다. 부대가 공격당하는 긴급 상황을 맞아 이 지역을 가장 잘 아는 가지오 대위가 747 부대의 지휘관으로 임시 복귀한 것입니다. 잠시 후 유달리 좁은 이마에 늑수그레한 조선인 한 명이 임시 상황실로 들어옵니다. 이 조선인은 연신 굽신거리며 장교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장포수입니다. 조선인 포수들을 호랑이 마을로 불러 모은 사람이지요. 예전에는 백두산 일대에서 포수 노릇을 했지만 지금은 백두산에 여행 온 일본인 여행객을 안내하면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적의 얼굴을 목격한 가지오가 장포수에게 그자의 생김새와 사람이라고는 볼 수 없는 움직임에 대해 설명합니다. 황포수밖에 없는데. 가지오의 설명을 들은 장포수가 이마를 실룩거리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립니다. 황포수? 그가 누구인가? 황포수라고 유명한 호랑이 사냥꾼이 있었죠. 강하고 용맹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자였죠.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았다는 소문이 날 정도로 힘이 장사였는데. 그런데 그자는 3년 전에 시베리아에서 죽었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죽은 자가 700 부대를 공격했단 말인가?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용이가 있었지. 용이가. 용이일 겁니다. 용이밖에 없어요. 용이? 용이는 또 누군가? 죽은 황포수한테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황포수의 피를 그대로 물려받은 녀석이니 태어날 때부터 호랑이 사냥꾼으로 태어난 셈이지요. 걷기 시작하자마자 지 아버지를 따라 호랑이 사냥을 다녔으니까요. 그 용이라는 자와 순이라는 여인은 서로 아는 사이인가? 아마 그럴걸요? 순이는 호랑이 마을 촌장 댁 손녀고 황포수와 용이가 옛날에 잠시 동안이지만 호랑이 마을에 머문 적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다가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긴 후 황포수와 용이는 호랑이 마을에서 쫓겨나듯 떠났는데 사실 몇 년 전에 그들을 우연히 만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언제였더라? 황포수가 시베리아로 떠나기 전이었으니까 한 4년 됐나? 호랑이산 중턱의 지형이 너무 험해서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낭떠러지처럼 깎아지른 바위 언덕이 있거든요. 제가 한 번은 한없이 기어올라 도망가는 표범을 쫓아가다가 길을 잃고 헤매던 중에 황포수와 용이가 사는 움막을 발견한 적이 있죠. 붉은 소나무 숲에 파묻혀 있어서 어지간해서는 찾기 힘든 곳이지요. 기가 막히게 도저히 사람이 살 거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붉은 소나무들 사이에 움막을 지어놓고 아예 텃밭까지 일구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곳에서 황포수와 용이를 봤는데 용이는 그때 당시 벌써 지 아버지만큼 키가 훌쩍 자라 있었죠. 둘은 백호를 찾아 시베리아에 갈 거라고 했어요. 그때 용이가 16살인가 그랬으니까 지금은 한 20살은 됐겠네요. 그대로 컸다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지 아버지 황포수보다 더 크고 강하게 자라났을 겁니다. 그렇다면 용이 그자가 호랑이 산으로 도망을 쳤다면 분명 붉은 소나무 숲속에 움막에 숨어 있을 겁니다. 확신할 수 있는가? 호랑이 산에 숨어 있다면 그곳밖에는 없습니다. 여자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은 무리입니다. 단 하나 문제는 그곳이 폭포가 떨어지는 낭떠러지 같은 바위 언덕을 거슬러 올라가야 접근할 수 있어서 가는 길이 아주 험합니다. 평생 산을 탄 저도 쉽지 않은 길인데 총을 맨 병사들이 올라가기엔. 대위 가지오. 제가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이케다 중좌가 가즈오 대위를 바라봅니다. 임시 상황실 안에 모든 눈이 일제히 가즈오에게 쏠립니다. 제가 별동대를 구성해서 바위 언덕 쪽을 공략하겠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가즈오 대위, 자네가 할 수 있겠나? 네, 반드시 적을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위해 저 장포수라는 자만 저와 함께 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잔류부대는 산을 에워싼 채 기슭에서 대기하고 본대는 곧바로 산 정상까지 진격하면 됩니다. 저희 별동대가 바위 언덕을 올라가 움막을 덮치겠습니다. 만에 하나 저희 별동대가 움막에서 적을 놓칠 경우 적은 기슭의 병력을 피해 산을 정상으로 쫓겨 올라갈 것이니 본대가 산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반드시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케다 중좌님, 잠깐 나와보심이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케다와 지휘관들 그리고 장포수까지 급히 밖으로 나갑니다. 상황실 밖 공터에서는 정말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네요. 두런두런 얘기하던 조선인 포수들 10여 명 중에 7명이 각자 짐을 들고 떠날 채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황한 장포수가 애써 말립니다. 아, 왜들 이러시나? 떠나려는 포수들이 한마디씩 내뱉습니다. 호랑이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사람 잡으러 가는 거라면서 왜 미리 진작 얘기를 안 했는가? 진작 알았으면 시간 낭비 안 했을 텐데.
사람을 잡든 짐승을 잡든 무슨 상관인가. 돈만 많이 받으면 됐지. 생각들 해보게. 이건 앉아서 돈 먹기야. 그래, 맞아. 우리들은 일본군을 안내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아, 그래. 품삯씩 10배를 준다잖아. 일본군이 뭘 잡든 무슨 상관이야. 집에서 자식 새끼들이 굶는 판에. 안내만 잘해주고 돈만 챙겨가면 되잖아. 우리가 짐승 사냥하러 왔지 사람 사냥하러 왔어? 용이라면 황포수 아들이잖아. 저승에서 황포수가 자네들 만나면 뭐라 하겠어? 배고파 굶어 죽을지언정 황포수 아들 잡으러 가는 일을 도울 수는 없네. 황포수는 죽어서도 황포수군요. 짐승 사냥하는 줄 알고 따라왔던 포수들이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 황포수의 아들 용이를 쫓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는 발길을 돌리는 것입니다. 소문은 발보다 빠르다더니 포수들은 며칠 전 붉은 소나무 마을에 일본군 진지를 쑥대밭으로 만든 인물이 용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짧은 실랑이 끝에 결국 포수 7이 떠나고 장포수를 포함한 4명만 남습니다. 새끼제비가 공중에서 날개를 모아 탁탁탁 박수를 칩니다. 그런데 아무도 들어주지를 않네요. 화가 난 이케다 중좌가 장포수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어찌된 일인가? 저자들은 왜 떠나는가? 괜찮습니다. 원래 황포수, 그러니까 용이 아버지랑 친분이 있던 사람들이라서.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아직 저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저 품삯만 두둑하게 챙겨주십시오. 반드시 용이 코앞까지 확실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평소에 10배를 준다는데도 떠나다니 조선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단 말이야. 가즈오대위가 별동대를 꾸려서 장포수를 데리고 숲속의 움막을 공격한다. 잔류부대는 산을 에워싼 채로 대기하고 내가 직접 본대를 이끌고 정상으로 진격하겠다. 모두 출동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대답하는 가즈오의 눈동자에서 빛이 납니다. 일본군 부대가 출동 준비를 완료하자 이케다 중좌의 짧은 연설이 시작됩니다. 죽이든 살리든 상관없다. 대일본 제국군 장교와 병사들을 살해한 자를 잡아라. 그 자를 잡는 자에게 큰 포상을 내리도록 하겠다. 와! 만세! 만세! 크게 포상하겠다는 이케다의 말에 병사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지르며 만세를 부릅니다. 환하게 떠오른 달빛 아래 드디어 일본군 부대의 용이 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개미떼처럼 수많은 일본군들이 호랑이산을 빙 둘러싼 채 조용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